2024년 한 해를 마무리를 하고 또 2025년 다가올 2025년을 기대하는 깜짝 시상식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깜짝이라 우리 배우분들도 지금 전혀 모르고 계시는데요. 지금까지 5년 만에 지금부터 5년 만에 웃음 폭탄을 가지고 우리 곁으로 다가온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히트맨 웰컴 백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제가 하고요. 호명하는 분은 한 분씩 나와서 상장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다시 돌아왔상 권상우.
후보가 없어요, 후보가.
네, 이 사람은 맨중맨 히트맨으로 다시 돌아와 히트맨2에서 큰 활약을 펼칠 것으로 기대를 모아서 이 상을 수여합니다.
받았나?
2024년 12월 27일 히트맨2 1동 축하드립니다. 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국가랑 결혼했상 정준호. 네. 역시 치트키죠. 시그니처 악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위 사람은 국가를 위해 과감히 결혼을 포기하고 국가와 영원할 것을 약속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하 동문 축하드립니다. 네, 아 좋습니다. 우리 정준호 씨가 보여주셨다시피 다음 분들도 혹시 세레모니 있으면 하셔도 좋습니다. 다음 얼굴이 늘 웃상 이이경. 아, 큰 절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께. 네, 이이경. 이 사람은 늘 치명적인 눈웃음을 장착하며 미소를 띠고 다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하 동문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도 역시 치명적인 눈웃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웃상입니다. 웃상이에요. 다음은 황후 파텔상 황우슬혜. 위 사람은 타고난 매력으로 강렬한 웃음 한 방을 선사하는 진정한 히트맨의 황후이자 판무 파탈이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하 동문 축하드립니다. 네, 황후 파탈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카리스마 최상 Kim Seung O. 이 사람은 빌런 중에 빌런다운 초강력 카리스마를 선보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하 동문 축하드립니다. 최강의 카리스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거죠. 대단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대히트상 최원섭 감독.
이 사람 히트맨2의 대히트를 기원하면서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하 동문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 너무 기뻐하고 계십니다. 네, 엄지척. 네. 네. 아, 업무제 MOU를 맺습니다. 네. 아, 상장을 바꾸나요? 네. 아, 좋습니다. 아, 지금 코너 속의 코너로 아무래도 뉴 히트맨이다 보니까 이번에 새롭게 합류했다라는 계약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이렇게 해서 저희가 특별한 시상식을 함께 진행을 해봤는데 권상우 씨 대표로 수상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아, 이게 저희가 히트맨 2편으로 돌아오기까지는 사실은 배우들의 어떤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으면 쉽지 않은 거잖아요.
그렇죠.
네, 일단은 뭐 이런 말을 뭐 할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일단 정준호 선배님을 기준으로 해서 선배님부터 이렇게 우리 영화에 대한 열정과 어떤 마음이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경이, 황우슬혜 그리고 성우가 또 우리 영화에서 이번에 굉장히 또 묵직한 딱 영화의 중심을 딱 잘 잡아주었기 때문에 정말 그 글이 아주 큰 제작 기간이 길진 않았는데 아주 효율적으로 굉장히 재밌고 알차게 잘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봉하기 전에 이런 제작 발표하는 것도 저는 굉장히 또 감회가 새롭고 수많은 작품을 해왔지만 히트맨2는 어떻게 보면은 또 다른 의미가 있고 제 연기를 하는 데 있어서 또 제 2의 어떤 예.
권상우 씨 죄송한데 진짜 시상식인 줄 아시는데 지금 예, 지금 보니까 조금만 있으면 눈물 흘리실 것 같은 느낌이에요.
죄송합니다. 시상식 안 간 지 오래돼가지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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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너무 그래 좀 감회가 새롭네요.
영화 찍어가면서
예.
예.
이제 말이 길어진 건 다 저를 닮아가지고 네, 되도록이면 짧게.
네. 아니 근데 얼마나 <laughs> 많은 지금 주마등처럼 많은 생각들이 스쳐가겠습니까? 우리 그 모든 동료분들과 제작진에 대한 고마움과 또 새롭게 합류한 성우 씨에 대한 또 고마움까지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좋습니다.